안녕하세요. 과학쌤이에요. 자, 두 번째로 나타났습니다. 이어서 4단원 화산과 지진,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 배웠던 화산이란 무엇일까요? 에 대한 내용에 이어서 그렇다면 화산 활동으로 인해서 나오는 물질, 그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겁니다. 지금 보는 이 영상에도 저작권이 있겠죠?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저작권을 꼭 지켜줘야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만든 선생님의 소중한 저작물이니까요. 항상 바른 자세, 올바른 마음가짐. 그래요. 지난 시간에 82쪽, 83쪽 배웠으니까 오늘은 교과서 84쪽입니다. 이번 시간은 84쪽이에요. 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84쪽, 과학교과서 84쪽이에요. 화산 활동으로 나오는 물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자, 화산 활동은 뭐라 그랬죠? 그래요. 땅 속에 있는 마그마가 땅 밖으로 분출하는 거예요. 그죠? 폭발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는 화산 활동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그 화산 활동을 통해서는 어떤 물질들이 나올까? 자, 화산 분출 모형 실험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산 분출 모형 실험하기. 자, 이런 준비물들이 필요합니다. 알루미늄 포일, 마시멜로, 식용 색소, 은박 접시, 삼발이, 알코올 램프, 점화기, 보안경, 면장갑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준비물을 살펴볼 때는 아, 이게 이번 실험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그죠? 각 준비물들이 역할은 무엇일지를 생각하면서 미리미리 추측해 보는 것도 과학을 공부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준비물들을 가지고 어떻게 실험을 하느냐? 알루미늄 포일 위에 마시멜로를 놓고 식용색소를 뿌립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포일로 감싼 마시멜로를 이렇게 잘 감싼 다음에 그 윗부분을 살짝 열어두는 거예요. 윗부분을 왜 열어둘지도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 마시멜로를 감싼 알루미늄 포일을 은박 접시 위에 잘 올려놓고요. 그 은박 접시를 삼발이 위에 올려놓은 다음에 삼발이 밑에 놔둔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여서 그 현상을 관찰해 보는 거예요. 불로 가열된 마시멜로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실험 준비를 완벽하게 하면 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알루미늄 포일로 마시멜로를 감싸놨죠. 그 안에 식용색소를 넣은 마시멜로를, 자, 그걸 가지고 우리는 이제 이렇게 알코올 램프로 가열을 해보는 거예요. 열을 줘보는 거예요. 그럼 그 열받은 마시멜로가 어떻게 될까 생각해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84쪽에 나왔던 마시멜로 실험 결과 그 이제 영상을 선생님이 따로 링크를 걸어줬는데요. 그 실험을 본 결과 어떻게 됐어요? 마시멜로가 빨간색 이렇게 뭔가 물질이 흘러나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그렇게 흘러나오는 것들을 우리는 자, 화산이 분출할 때 나오는 물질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것을 우리는 화산 분출물이라고 합니다. 분출. 자, 마그마가 땅 속에 있다가 분출해서 일어나는 현상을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화산 활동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화산이 분출할 때 나오는 그런 물질을 우리는 화산 분출물이라고 하는데 이 분출물은 기체, 액체, 고체가 나와요. 기체, 액체, 고체가 나오는데 자, 먼저 기체로 나오는 것은 화산 가스인데요. 대부분 이제 수증기예요. 너무 뜨거우니까 막 엄청난 수증기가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액체, 용암이 흐르죠. 땅 속에 있던 마그마가 밖으로 나와서 흐르면 그것을 용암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고체인 화산재와 그 화산 원래 땅 속에 있었던 암석의 조각들이 막 튀어나옵니다. 근데 이 암석의 조각들은 크기가 매우 다양하다 그래요. 아주 작은 것부터 아주 큰 것들까지 나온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보면 그림으로 보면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온다는 거예요. 실제로 화산이 분출했죠. 땅속에 있던 마그마가 분출하면서 용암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화산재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화산 암석 조각들도 나옵니다. 자, 이렇게 많은 것들이 나오는데, 자, 화산가스가 나오겠죠. 먼저 화산가스는 이렇게 아주 뜨거우니까 정말 뜨거운 열을 뿜고 있는 수증기, 그 외에 다른 것들도 있지만 대부분 수증기고요. 그 다음 용암이 이렇게 흐르는 거죠. 액체로 된 용암. 그 다음 화산재들이 날려요. 우리 뜨겁게 타는 물질이 다 타고 나면 재가 남잖아요. 그래서 화산재들이 이렇게 날린다. 굉장히 고운 입자. 그 사실 이 화산재가 사람들에게 아주 위험한 거예요. 용암은 직접 닿지 않는 이상 괜찮은데 이 화산재가 이 화산이 폭발한 주변의 그 주민들에게 다 날아오면서 위험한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죠. 그리고 이렇게 화산암괴. 화산암괴는 뭐냐면 그 조각이에요. 원래 그 땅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땅이 암석 덩어리일 거 아니에요. 단단한 돌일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이 폭발하면서 막 다 날리겠죠. 그래서 이런 화산 암괴들, 화산 조각들, 암석의 조각들이 또한 굉장히 큰 피해를 줄 수도 있죠.
자, 그런데 이런 화산 암괴는요, 크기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분류할 수 있대요. 지름 64mm, 64mm면 6.4cm니까 사람 주먹 정도만 하겠네요. 이런 것들을 우리는 모가 난 것, 뾰족뾰족하고 날카로운 걸 화산 암괴라고 하고, 둥글거나 방추형인 것, 둥글둥글하거나 우리 이렇게 타원형처럼 생긴 것, 공같이 생긴 것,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화산탄이라고 한대요. 그리고 지름이 2mm에서 64mm 사이는 화산력, 그리고 그보다 아주 더 작은 거 아까 봤죠? 화산재. 그리고 그보다 더 작은 게 화산진인데요. 이 화산진은 우리가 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미세먼지처럼 아주 작은 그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 화산진 또한 주변에 있는 그 생물들에게 호흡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끼치죠. 그래서 이 화산진도 화산 주변에 있는 생물들에게 아주 큰 위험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교과서 설명은 여기서 모두 마치고요. 교과서 설명은 모두 마치고 조금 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산이 폭발하면요, 연기도 나오고 용암도 흐르고 다 어떻게 폭발이 끝나죠. 분출이 끝나죠. 그죠? 이렇게 분출을 합니다. 근데 이 부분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변해요. 자, 함몰이 뭐냐면 주저앉는다는 소리거든요. 자, 이게 뭐냐면 화산이 폭발한 후에 이렇게 화산 정상이요, 다시 밑으로 가라앉아요. 쭉 가라앉아요. 그렇게 되면 가라앉은 것들이 아까 이야기한 우리 분화구예요. 움푹 패인 분화구. 그래서 그것을 칼데라라고 하고요. 그 칼데라에 물이 고이면 칼데라 호수예요. 칼데라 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이 생겨납니다. 쭉 폭발할 때 위로 쭉 올라왔다가 다시 훅 가라앉아요. 그게 분화구죠. 그게 바로 분화구예요. 자, 그래서 분화구는 크게 두 가지 종류인데 아무것도 없는 분화구를 우리는 칼데라라고 하고요. 거기에 물이 있는 분화구를 칼데라 호. 이때 호는 호수의 호자예요. 칼데라 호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이런 지형이 다 있어요. 자, 뭐냐면 첫 번째, 제주도에 혹시 가본 사람 있나요? 성산 일출봉. 자, 얘는 분화구만 있죠. 칼데라만 있어요. 움푹 패여 있는데 물은 없죠. 그래서 잔디가 쭉 깔려 있는데 이제 살아났죠. 그래서 이게 잔디가 있고, 성산 일출봉은 분화구만 있는 칼데라고요. 자, 이게 바로 뭐예요? 그렇죠. 우리 백두산 천지인데요. 물이 있잖아요. 그 칼데라 호라고 하는 거예요. 백두산 천지의 깊이는 어느 정도 될까요? 궁금한 사람은 한번 찾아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화산이 폭발하면 화산 가스, 그리고 화산의 암석 조각, 그리고 용암 뭐 이런 것들이 나온다라는 거 확인했고요.
화산이 폭발한 뒤에 그 정상 부분이 주저앉으면, 함몰되면 생기는 걸 분화구라고 하는데 그 분화구만 있는 걸 칼데라, 그리고 그 분화구 안에 물이 고여 있으면 칼데라 호라고 한다는 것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교과서 84쪽 5쪽 내용 살펴보기까지 모두 다 했습니다. 자, 선생님의 동영상 강의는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